오늘은 그 성경을 읽지 않는 이유라는 주제로 나누고자 합니다. 부제로 성경을 배우지 않는 이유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얼마 전에 어느 분이 그 교회 생활에는 열심히고 봉사도 많이 하고 또 중요 직분도 맡고 있는데 성경은 안 읽어진다고 또 성경을 거의 읽지 않는다고 개인의 심정을 토로하면서 이유를 물어왔어요. 그분처럼 교회 생활하면서 또 성경을 읽지 않는 분이 많아요. 성경을 배우지 않는 분도 많고 또 어떤 분은 성경만 보면 졸렵답니다. 그래서 보는 것보다 듣는 게 좋아서 설교만 듣는데요. 여러분, 기독교는 경전을 가진 고등 종교인데 그 경전을 읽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죠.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교회 생활은 전형적인 종교인의 삶입니다. 그럼 왜 교회 생활을 하면서 성경을 읽지 않을까? 한번 정리해봤어요. 죄의 심각성의 무지, 또 인간 이해가 부족하고 또 중생의 체험이 없거나 종교적 착각이 아마 대표적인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하나씩 설명해 볼까요? 그 죄의 심각성의 무지, 그러니까 인간이 천성적으로 갖고 있는 죄의 중요성과 그 치명성을 몰라서입니다. 그것은 목회자도 예외일 수가 없어요. 아마도 목회자가 이 죄의 심각성에 대해서 더 중요성을 안다면 성도들한테 아마 인식시켜 줄 겁니다. 성도가 모른다면은 목회자가 인식시켜주지 않았다는 증거이기도 해요. 그로 인해 죄의 중요성을 인식할 기회가 없다는 결론이 도출됩니다. 목회자가 안다면 그대로 방치하지 않아요. 목회자가 간절하지 않기 때문에 가르치지 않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시작은 죄의 인식부터 시작하는데 죄에 대한 인식이 없다면 구원의 여정에 오르지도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내 양떼들이 모를 때 목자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심각하지 않다면 목양하는 것이 아니고 경영하는 거예요. 너무 지나쳤나요? 그래도 할 수 없네요. 그만큼 죄의 인식은 절대적인 거니까. 죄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은 구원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죄를 인식할 때 비로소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란 진리, 순결한 의, 거룩함입니다. 그러나 아담의 원죄로 타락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담의 원죄는 후대의 모든 인간에게 전가가 됩니다. 죄 전가죠. 그 결과 완벽한 하나님의 걸작품이 부패한 본성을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형상은 마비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악한 본성의 상태로 내버려두지 않고 성령을 보내주셨잖아요. 또 우리를 중생시켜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시고 또 악한 의지를 변화시켜 사단의 지배에서 성령의 지배로도 변화시켜 줍니다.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 성화의 길을 걷게 하시고 또 죽으면 신령한 부활체로 변화시켜 구원의 완성을 이루게 하십니다. 전인적 타락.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이 타고난 타락입니다. 전체적 타락은 우리 본성의 모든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원죄는 본질이 타락한 것이고 벌을 받아야지만 창조된 본질에서 온 것은 아니에요. 원죄의 본질로 전 인류가 타락을 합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의 천성이 아니에요. 우리의 천성을 교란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본성이 자연적인 부패를 말하는 거예요. 그 죄는 전가되어서 모든 이들을 또 죄인으로 만들고 또 그 죄는 시스템화되어 세상을 또 변질시켜요. 그 사단의 지배에 놓이고 또 어둠의 왕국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그럼 얘는 죄는 어디서 오는 걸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우리 안에 내재한 경향성이에요. 인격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죄는 또 죄들을 양산해요. 성경을 읽지 않는 이유 그 두 번째, 인간 이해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잖아요. 그러나 아담의 원죄로도 타락하고 또 아담의 원죄는 후대의 모든 인간에게 전가됩니다. 그 결과 완벽한 하나님의 걸작품이 부패한 본성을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형상은 마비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악한 본성의 상태로 내버려두지 않고 성령을 보내주시잖아요. 우리를 중생시켜서 또 하나님의 형상을 또 회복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악한 의지를 변화시켜서 사단의 지배에서 성령의 지배로 전환시켜 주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 성화의 길을 또 걷게 하시고 죽으면 신령한 또 부활체로 변화시켜 구원의 완성을 또 이루게 하십니다. 인간 이해는 타락 전, 타락 후, 중생 후, 영화의 단계 한 네 단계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타락 전 인간의 능력은 어떤 상태인가? 우리의 능력의 제한까지도 기억해야 합니다. 피조물임을 기억하고 또 피조물의 능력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타락 후는 죄를 말함이고 또 죄로 인해 나타나는 부패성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인간의 부패성의 초소는 의지예요. 의지에서 만들어내는 것마다 모두가 다 부패된 것들입니다. 이런 개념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종교는 죄를 다룹니다. 그러나 죄성을 다루는 종교는 기독교뿐이에요. 죄성은 인간 내면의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쉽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죽을 때까지 갖고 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덕에 대해서 연구하게 하고 또 영원한 미래 생에 대한 묵상하게 지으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본래의 목적에서 벗어나 타락한 형상으로 또 변화되고 그 무능한 무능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맹목적인 자기애만 있을 뿐이고 거기다가 망상적인 자아도취까지 하나님이 보시기에 최악의 상태로 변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본래 형상의 직분과 타락한 형상의 차이를 알아야 겸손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겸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이런 존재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그것이 인지된다면 자신을 바꿀 수 있는 것이 하나님 말씀뿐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묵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안 읽는다? 그럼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의 구원을 점검해야죠. 그래서 항상 죄에 대한 인식을 또 우리 인간에 대한 이해가 항상 필요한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죄에 대한 인식이라든가 인간 이해함이 없이 복음을 받아들인다? 허상이에요. 허당입니다. 그건 여러분. 성경을 읽지 않는 이유 세 번째가 중생 체험이 없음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사모함이 없다? 여러분, 그럼 중생의 가르침이 필요합니다. 중생은 의지의 전환이에요. 그러니까 중생 경험은 의지의 전환이 있는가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룩함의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거룩을 추구하는가? 하나님이 선택하는 것도 거룩이잖아요. 그러니까 중생의 경험이 없으면 의지 변화가 없고 말씀을 배우려 하지 않아요. 정기적인 중생 집회가 또 필요합니다. 확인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지 않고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한 이유는 죄 때문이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무지를 즐겨요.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지는 뭐 규모 원칙이 없어요. 그저 기쁨이고 그게 자기중심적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중심적인 삶이 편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중심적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무지를 핑계 삼지 못하도록 자연에 하나님을 계시하셨고 또 성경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육체가 영혼에 영향을 줄까요? 사실 영혼과 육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분리됨을 여러분들이 인식해야 해요. 그러니까 영혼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아요. 다만 영향권 안에 있을 뿐이지. 그러니까 육체가 게으름과 영혼의 게으름과는 별개입니다. 그러니까 게으르기 때문에 성경을 읽지 않는다는 핑계는 인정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신철학을 마치 신앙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앙과 신념은 구분해야 합니다. 여러분, 불신자가 교회 안에 들어오면 종교인이 되잖아요. 교회에 들어오면 자기 신념을 버려야 합니다. 근데 불신자 때 갖고 있던 신념을 그대로 종교인 생활에서 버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삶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 신념의 자리에 신앙이 자리해야 합니다. 교회 생활하면서 자기 신념을 버리지 않고 생활하는 사람은 영원한 종교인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신념을 믿고 성경을 읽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설교만 들어도 그냥 아는 것 같아요. 그러나 신앙 성숙이 없잖아요. 여러분, 자기 내려놓음이라는 말 많이 사용하죠. 그러니까 내려놓음이라는 건 죄성을 내려놓는다는 얘기예요. 그 죄의 물들임을 뺀다는 얘기입니다. 흔히들 내려놓으면 뭐 자존심을 내려놓는다, 욕심을 내려놓는다 이렇게 한정된 말을 사용하는데 본질적인 말의 뜻은 죄성을 빼내는 겁니다. 여러분, 특별 계시로 하나님을 알게 하는 수단이 성경이잖아요. 그 하나님 말씀이 그 죄성을 빼고 죄의 물들임을 빼는 거예요. 여러분, 내려놓음은 내가 하나님 말씀만 열심히 연구만 해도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기의 의지를 할 필요 없습니다. 힘들게 무리하게 할 필요 없어요. 흔히들 뭐 내려놓다는 얘기 말해서 굉장히 뭐 큰 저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말씀만 제대로 읽고 우리 삶 속에 적용만 시키면은 이 내려놓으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죄를 안고 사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문제는 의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음은 지성입니다. 심정은 의지예요. 그러니까 지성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심정에 붓는 분이 성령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내 마음대로 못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읽지 않으면 성령의 역사와는 거리가 멀어요. 왜? 성경과 성령은 동시에 사역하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성경과 성령은 절대 따로따로 사역하지 않습니다. 같이 어우러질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지성을 조몽시켜서 심정에 붓는 분이 성령입니다. 여러분, 시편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알지라다 이런 경험은 심정의 변화를 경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지의 변화를 경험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 영혼의 기능의 대표적인 게 우리 마인드의 지성하고 하트의 의지잖아요. 이 마음을 인정할 것인지 그 대상을 구별하는 거라면 이 의지는 지성이 선택하는 것을 따르는 겁니다.
행동 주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타락된 의지 전환이 중생이잖아요. 그러니까 타락된 의지이기 때문에 전환은 필수적인 겁니다. 타락된 의지가 중생되면은 중생된 의지는 자기 마음대로 못해요. 선을 행하게 돼 있어요. 교회 안에 그리스도인이 선을 행하지 않는 이유는 몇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중생했지만 의지가 선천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아니면 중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선을 행할 수 없는 거고, 또 중생을 했는데 중생의 체험이 그에게 없을 때, 그래서 청교도들은 주장을 합니다. 중생의 체험을 하라고. 여러분, 선택된 자는 알고 있어요. 자기가 그리스도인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행동이 안 될 때 중생 체험을 통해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생했지만 선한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다면 교육을 통해서 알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생의 교육이 필요한 겁니다. 중생시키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지만 깨닫게 하는 것은 인간목이에요. 교리 교육으로 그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중생을 회심이라고 말하진 않아요. 그러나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신학적으로는 회심으로 구별해요. 의지 전환이 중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중생되는 순간은 아무도 몰라요. 그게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비밀이기에 피조물이 알 수가 없어요. 정리할까요? 이 중생의 의미는 죄로 죽었던 그 영적 생명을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무능력했던 영혼은 중생의 과정을 통해 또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있고 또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중생의 목적은 거룩함입니다. 근데 거룩해질 수 있는 수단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읽지 않는다? 그럼 거룩함을 포기하는 거죠. 거룩함이 곧 칭의를 붙잡는 거예요. 그 칭의를 붙잡고 끝까지 사는 겁니다. 또 성화는 교제의 끈이에요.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겁니다. 성화의 도구가 성경 말씀이 있는데 성경을 안 읽는다면 성화를 포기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구원을 점검해야 하는 겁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는 말씀도 말씀이 나를 변화시킬 때 가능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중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의 많은 보물을 추구하는 거지, 또 이 땅 것을 추구하는 거지, 중생했으면은 이 땅 걸 추구하지 않아요. 그래서 죄 죽이기가 항상 이루어져야 하는 겁니다. 중생한 사람은 내 안에 내재하고 있는 그 죄를 죽이는 작업을 계속적으로 해야 돼요. 왜? 중생하지 않으면 그 죄 죽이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삶을 살지 않으면 어떨까요? 일반적인 종교인이에요. 사실 종교인이 거룩한 삶을 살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피곤해요. 왜? 인간의 행위로 얻으려고 하니까 피곤하죠. 근데 여러분, 성령이 내주하면은 거룩하게 사는 게 편해요. 왜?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성령이 하시기 때문에. 성경을 읽지않는 이유 그 네 번째 종교적 착각이에요. 여러분, 교회 생활하면서 성경을 자주 접한다고 생각해 성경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읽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시편 118편 22절 23절 볼까요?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모퉁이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그래서 집모퉁이 머릿돌, 네모로 다듬어진 거로서 건물의 중력을 양 방향에서 받기 때문에 특별히 재질이 또 좋은 걸 선택해야 합니다. 이 비유는 그 전격적인 상황의 변화를 체험한 구원받은 자의 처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고 하니, 사람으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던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 영화롭게 되었으며 더 나아가 중대한 임무를 맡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후기 유대교는 이 비유를 메시아에게 또 적용시켰고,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이 비유를 당신에게 적용시켰어요. 또 사도들도 그렇게 해석했고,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이 건축자의 버린 돌을 이스라엘을 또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배척당하였으나 날로 증가하는 또 교회 초석이 될 것을 또 예언했던 거예요. 또 이 시편 118편 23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그러니까 이 구절은 또 시편 기자에게 일어나는 일이 사람의 능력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구원하신 은총에서 비롯된 것을 또 전 회중에게 고백하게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기이한 바, 이 표현은 히브리어로 니플라토인데 놀라운 행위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이나 심판 등 초자연적 행위를 가리킬 때 주로 사용합니다. 여기서 건축자는 전문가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돌은 석공들의 생계수단이잖아요. 근데 그들은 매일 돌을 다뤘어요. 돌에 관해서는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러나 이러한 전문가들도 그 회당 앞에 지날 때면 언제나 자신들이 저지른 이 어리석은 실수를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니, 그 높고 영화로운 큰 건물 위에는 그들이 쓸모없다 했던 버렸던 돌이 박혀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숙련된 전문가들도 알아보지 못했던 그 돌의 가치를 그저 지나던 누군가가 발견해서 모퉁이의 주춧돌로 사용한 겁니다. 여러분, 전문가의 자존심이 뭉개버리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됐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전문가들도 가끔은 모를 수 있다는 중요한 사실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밤낮으로 어떤 일에 정진하는 어떤 전문가들도 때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놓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지한 대중들이 가끔 놀라운 사실을 밝혀낼 때마다 전문가들은 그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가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여러분, 그들의 공헌을 조금이라도 깎아내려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전문가는 종교인으로 생각해 보세요. 교회 생활에 익숙하고 교회 조직에 해박한 종교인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문가가 자기 분야에서 무지를 드러낸 일은 교회에서 가장 흔하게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교회 직분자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는 교회 건물이나 교회 조직에 대해서는 뭐든지 설명할 수 있었고 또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또 직분자예요. 그는 평생을 교회 생활한 교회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교회에 대해서 정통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는 교회가 신앙적으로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라는 사실을 잊고 있다면, 또 교회가 종교인을 신앙인으로 만드는 막중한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잊고 있다면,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의 본질을 바르게 교육받은 초신자만도 못한 무지함의 소유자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우주를 연구하면서 별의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 아름다움을 묵상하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문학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장르나 특성에 정통하면서 문학이 각자에게 주는 매력에는 무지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를 무시하려는 게 아니에요. 전문가들도 가끔씩은 숲을 보지만 나무를 보지 못하는 경우나 또 반대의 경우도 있잖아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교회 생활 오래한 종교인이 갖기 쉬운 착각이 종교 전문가 의식입니다. 이런 사실이 성경 연구에도 적용돼요. 때로는 성경에 대해서 문자적으로 잘 아는 사람들이 영적인 능력에 대해서 가장 무지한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앞선 성경학자들의 놀라운 연구에 찬사를 보냅니다. 그러나 그 많은 성경학자들이 제공해준 덕에 성경 연구에 도움도 많이 받아요. 또 새 지평이 열렸음을 또 인정합니다.
그러나 가끔 성경 전문가라면서 또 중요한 성경의 내용을 놓칠 수 있는 경우가 또 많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의 해석의 내용이 또 방대하고 영적인 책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전문 지식을 동원해서 성경의 어떤 한 부분에 정통한 성경학자이라고 합시다. 그러나 그 모든 지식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속에는 믿는 이에게 확신을 주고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성경이 여전히 봉인된 채로 남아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성경 66권을 전체적으로 연결해서 아는 것이 중요하지 모세오경에 해박한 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종교인들이 불신자들보다 무지를 드러낼 수가 있어요. 이런 사실은 예수님이 어떻게 거절당하셨는가 상기해 볼 때 매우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삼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에 성자 하나님이 오셨지만 그의 백성들이 그를 영접하지 않았다고 요한복음은 말합니다. 대중이 그분을 거절했던 것은 별로 이상한 일이 아니었어요. 보통 사람들은 왕을 찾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들이 생각했던 왕이 아니었던 겁니다. 이상한 것은 대중뿐만 아니라 바리새인들까지도 예수님을 거절했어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메시아의 전문가잖아요. 종교인이었던 겁니다. 그들은 메시아에 관한 지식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은 메시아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인정했어요. 또 그들은 최고의 열정을 가지고 주야로 구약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이었고, 그러나 메시아에 대해서 박식한 가르침을 주던 이 바리새인들이 정작 메시아가 오셨을 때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지나가는 대중은 그 돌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 돌을 버린 사람들은 돌에 대해서 인정받는 돌 전문가였잖아요. 그러니까 종교인들은 교회의 모든 일에 해박합니다. 교회 전문가예요. 그들에게는 그것이 최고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친밀함보다 교회 조직의 친밀함이 더 실용적이라고 생각했어요. 무지의 소산인데. 예수님은 건축자의 비유를 말씀하시고는 그 말씀을 또 종교인에게 적용시켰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0절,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주님은 이를 통해 때로는 종교인들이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경고의 말씀을 다가오는 세대들에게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 나라 이야기면 구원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는 구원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구원에 관한 책이잖아요. 성경은 하나님 나라의 시작에서 완성에 이르기까지 한편의 대화 드라마예요. 또 성경의 구속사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을 통해 인격적으로 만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려면 성경을 읽어야 하잖아요. 장담하건대 성경을 읽지 않는 분은 구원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 하는 겁니다. 무엇으로 구원을 얻으시려고요? 어떻게 구원받으시려고요? 말씀을 통해서만 가능한데, 저는 한마디로 성경을 읽지 않는 분들은 아직 중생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단언합니다. 여러분, 내 안에 성령이 내재하게 되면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게 돼요. 어떻게 성경을 읽지 않게 되고 성경을 연구하지 않게 됩니까? 그 성경을 읽지 않고 연구하지 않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내 영혼이 피폐해지는데, 그 갈급함이 더해지는데, 만약 여러분들 지금 믿음 생활 하시면서 교회 생활 하시면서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신앙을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다시 이 기회를 통해 성경을 더욱 열심히 읽고 더 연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치겠습니다.